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구 절에서 백칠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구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시편 백십구 편 마지막 스물두 번째 연으로 히브리어 자음 타우로 시작하는 시입니다. 내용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구원과 인도하심이 실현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인데요. 오늘 백육십구 절, 백칠십 절 말씀 보니까 주의 말씀대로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하는 시인의 간구가 굉장히 애처로워 보입니다. 시인은 시편 백십구 편 내내요, 하나님 말씀을 사모했어요. 하나님 말씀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아직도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있다는 거예요. 백칠십삼 절에 보면 시인이 많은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삶이 어렵고 힘들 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택하며 살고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무엇을 택할 때 내가 어떤 것을 택하는 그 기준은 무엇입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테너가 있어요. 지금은 돌아 고인이 되셨지만 그 루치아노 파바로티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이 사람이 플라시도 도밍고, 호세 카레라스하고 함께 삼 대 테너로 불렸어요.
어린 시절부터 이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굉장히 노, 노래를 잘했대요. 음악적 성향이 있었는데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우니까 성악을 하고 싶은데 성악은 하지 못하고 가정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제 교육학을 전공해서 초등학교 선생님이 됐어요. 그런데 성악가의 꿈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제대로 못하고 성악가로서 준비도 제대로 못하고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찾아왔어요. 그리고 루치아노 그 파바로티한테 이쪽에 의자 하나 놔두고 저쪽에 의자를 하나 놔두고 멀리 떨어뜨려 놓고 너 이 의자, 멀리 떨어진 의자 두 군데에 동시에 앉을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앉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못 앉죠. 사람 몸이 이렇게 멀리 떨어지는데 어떻게 앉겠어요? 두 군데 동시에 앉으려 그러면 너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거야. 둘 중에 하나만 택해야 돼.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 파바로티가 꿈을 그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제 파바로티를 독려하려고 온 거예요. 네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존중한다고 이, 이야기하니까 파바로티가 그럼 아버지 제가 삼십 세 될 때까지 성악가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볼게요. 당시 성악가로 성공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근데 파바로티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열정을 불살라서 삼십 세까지 해보고 안 되면 다른 길을 선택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노력을 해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적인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의 특징은 선택과 집중이래요. 많은 일들 가운데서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해야 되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를 딱 선택해서 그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시인도 시편 백십구 편 내내 두 가지 상황이 있었어요. 하나는 세상 사람들과 타협해서 조금 편하게 사는 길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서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이 있었어요. 우리가 믿음 면에서 볼 때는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것은 탁월한 선택이고 참 좋은 선택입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권력자들도 싫어하고요, 사람들도 싫어하고요, 시인을 핍박하고 힘들게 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우리 오늘 제일 마지막 백칠십육 절에 보면 시편 백십구 편이 백칠십육 절까지 있는데 제일 마지막 백칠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 결과가요, 잃은 양처럼 방황하고 있는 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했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했지만 시인의 마음이 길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 내가 길 잃은 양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믿음의 삶이 이런 길인 것 같아요. 옳은 길이라 선택했고 하나님 약속하신 길이라 선택했지만 가끔은 그 고난이 언제 끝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때 바로 응답해 주시면 참 좋겠지만 하나님의 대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참 어려운 순간입니다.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아니 지난주에 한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을 하셨어요. 굉장히 큰 사업을 잘 하시다가 큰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을 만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들 되게 굉장히 싫어하다가 이제 어려움 통해서 하나님 만났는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적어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렇게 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 자체는 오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과 땅처럼 우리의 생각과 너무나 다릅니다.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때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지금 어렵고 힘든 고난이 찾아왔어도 하나님만 선택하고 하나님만 따르겠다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 결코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오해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무뚝뚝한 부모님 때문에 상처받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부모님 우리 잘 되라고 하시는 말씀이 상처가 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또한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힘들기도 하지만 어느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 중심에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변하지 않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내가 고난 가운데 처할 수 있고 어려움에 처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닌지 하고 오해하지는 않아야 되는 거예요. 시인은 내가 양같이 방황한다고 고백하지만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주님께서는요, 잃은 창을, 양을 찾기 위해서요, 온 산, 뭐 천지를 헤매고 다니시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심지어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심지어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만큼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라면 우리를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러 다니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시간 찬양 가사를 하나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친구 목사님 사모님이 이제 작사 작곡하신 그런 찬양인데요. 제목은 이유가 있으시겠죠예요. 아마 오늘 집에 가서 유튜브로 한번 들어보시면 참 좋은 찬양인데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가사를 읽어드릴게요. 제가 그냥 들으시면 잘 이해 못하실 것 같아서 띄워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모님이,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이유가 있으시겠죠. 이유가 있으시겠죠. 지금은 알 수 없지만 또 이해할 수 없지만 내게 왜 이렇게 하셨는지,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아주 밝히 볼 수 있겠죠. 웃을 수 있겠죠. 이제 여기 이제 이 부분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알 수 없고 동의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눈물만 흐르게 하는 일들이 내 앞에 펼쳐질 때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목 놓아 울어보고 소리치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시간 이 시간들이 내, 내게 너무나 악할 때, 사람이 하는 그 자, 부분이네요. 너무나 길 때, 영원히 끝날 것 같지 않을 때, 나의 믿음 없음에 울고 나의 욕심 때문에 울고 나의 억울함 때문에 울고 이 시간들이 너무, 너무나 길어서 울 때, 영문을 몰라서 울 때, 하늘이 내게 잠잠할 때, 내게 아무런 응답이 없을 때 나 이렇게 생각해. 이유가 있으시겠죠. 이유가 있으시겠죠. 지금은 알 수 없지만 또 이해할 수 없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지금은 내게, 내가 이해할 수 없고 이렇게 내게 따지고 울부짖어도 지금은 차마 기다려야 할 때라. 내가 속히 응답할 수 없, 없는 때라. 하늘 뜻 이룰 때까지 널 그냥 그 가운데 두는 나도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눈물 젖은 널 바라볼 때 자꾸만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내 모습을 보면서 울고 내가 널 사랑하기에 울고 내가 네 자녀이기에 울고 내가 널 위해 기도하면서 운다. 마음이 아파서 운다. 내 눈물 내 마음에 담았다. 내 눈물 내 고통 다 알고 있다. 나도 날마다 운다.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내가 끝까지 네 손 절대 놓지 않는다. 조그만 참으렴 얘야. 다 왔다 다 왔어. 뜻을 이룰 때가 다가왔으니 조금만 참으렴 얘야. 나는 네 아버지라. 내가 오른손으로 널 붙잡고 있다. 안심해라. 내가 끝까지 널 붙잡을 테니 평안해라. 힘내라. 내가 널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 어떤 것도 널 해하지 못한다. 내가 널 지킨다. 끝, 끝날까지. 너는 내 안에 있다. 나의 딸 나의 아들. 너는 내 안에 있다. 나의 딸 나의 아들.
이제 사람이 하는 부분이요. 마지막 부분이요. 그 크신 하나님의 계획 나의 짧은 생각으로 다 알 수 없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믿네. 그분의 신실하심을 나는 믿네. 이유가 있으시겠죠? 이유가 있으시겠죠? 아주 밝게 볼 수 있겠죠? 웃을 수 있겠죠? 참 가사가 좋죠? 이 가사를 쓰기까지 <clears throat> 목사님은 이제 교회가 신천지 때문에 무너지는 상황 속에서 다른 분들 다 떠났을 때 부목사로서 끝까지 남아서 신천지와 싸우셨고, 그 가운데 사모님은 이제 암을 얻게 돼서 암 치료를 받고 난 이후에 이제 그 일 다 끝난 이후에 신천지와 다 싸워서 교회가 정상화되고 사모님 암 다 고치고 난 이후에 쓴 가사예요. 참 어렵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을 오해하고 힘들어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쓴 찬양이 이 찬양인데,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시인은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알고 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지켜보고 있다. 나는 항상 나를 찾고 있고 너를 보고 있고 너를 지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고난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려고 노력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쉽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때로 힘들고 어려워서 버림받은 것 같은 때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 되도록 항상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